영업은 아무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무나 다 성공하지를 못해요. 제가 25년 동안 현장에서 영업을 했는데 제가 영업을 마치고 나서 후배들에게 함축적으로 한마디로 표현할 수 있는 말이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제가 그런 표현을 썼어요. 전력 투신하면 하늘이 돕는다. 나를 어디에? 내가 이루고 싶은 꿈에, 목표에, 내가 지금 하고 있는 나의 일, 나의 삶에 전력 투신하면 주위의 사람들이 돕게 되어 있어요. 그게 아니다라면 하늘이 도와서라도 성공으로 인도해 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선택하기 전에 충분히 신중해야 돼요. 그리고 선택했다라면은 내 인생을 다 걸어야 돼요. 설령 51대 49로 선택을 했다 하더라도 51에 100을 다 걸어야 돼요. 그게 성공할 수 있는 사람의 마음가짐의 행동 방식이에요. 영업은 아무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무나 다 성공하지를 못해요. 전력 투신하세요. 인생을 운동에 비유를 많이 해요. 거의 100% 사람들이 마라톤하고 이야기를 해요.
네.
근데 아이러니한 것은 저는요, 인생을 마라톤에 비유하는 사람 치고 인생을 그렇게 잘 사는 사람을 별로 본 적이 없어요. 근데 왜 좋은 비유이긴 한데 자기 합리화가 숨어있는 비유이기도 해요. 인생도 유한하듯이 마라톤도 42.195km라는 유한한 경기를 하는 거예요. 무한대의 경기를 하는 게 아니거든요. 아주 뒤처져 있으면서 열심히 노력해서 열심히 달려서 마라톤에 1등하는 그런 거 혹시 본 적 있어요? 만화에 나오는 이야기예요. 영화에 나오는 이야기예요. 뒤처지면 영원히 따라가지 못하는 게 마라톤이에요. 적어도 인생을 마라톤에 비유하기 위해서는 전제는 상위 그룹에 속해 있어야 돼요. 저는 이게 20%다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20등을 하면, 100명 중에서 20등을 하면 꼴등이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런 마음가짐을 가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철저하게 과정 관리를 해야 돼요. 점을 찍어서 선이 되는 거거든요. 내가 열심히 달리면서 또 내가 상위 그룹에 속해서 과정 관리를 하면서 인생은 마라톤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은 성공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사람이에요.
구독해주세요. 구독해 주실 거죠? 구독해주세요!